오늘 사용성과 감성에 대해서 얘기를 할 텐데요. 많은 경우에 우리가 인터페이스 디자인 한다라고 하면 1차적인 목표가 사용할 수 있게끔 만들어야 되죠. 굉장히 명확한 골을 가지고 우리가 설정을 하는 것들이 사용성이고, 감성 같은 경우에는 2000년대 이후부터 시작을 해서 사람들이 요구를 하기 때문에 뭔가 편리하는 것 이외의 내 것만의 소유를 하고 싶고 뭔가 의미를 주고 싶고 그렇게 요구들이 바뀌면서 감성에 대한 디자인이나 그런 사회적 니즈들이 점점 커갔고요. 그래서 오늘 사용성과 감성이라고 했는데 대부분의 내용이 감성에 대한 내용을 주로 담았어요. 그래서 감성이 뭔지, 여러분 생각하는 감성과 그리고 학술적으로 얘기하는 감정의 차이가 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고, 그 다음에 대부분의 것들이 감성은 어떤 정량적인 평가가 어렵기 때문에 감성보다는 감정을 주로 다루는 그런 디자인 연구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감정을 이루는 구성 요소와 평가 방법, 그리고 디자인에 어떻게 감정들이 적용될 수 있을지, 그리고 특히 최근에 많이 이슈가 되는 알파고도 나오고 다양한 로봇 기반의 인터랙션에서 어떻게 감정이 사용될 수 있을지, 그러니까 두 가지 사례를 기반으로 오늘 사용성과 감성에 대해서 얘기를 하겠습니다. 생산 단계를 보면 1980년대부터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산업화 시작을 하면서 어떻게 하면 생산을 빠르게 할 것인가, 원가를 절감할 것인가, 그리고 생산 과정에서 어떻게 하면 프로세스 단계 단계를 줄여가지고 lean production이라고 하죠. 어떻게 비용을 줄이고 최적화하고 이런 산업공학적인 그런 접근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래서 빨리 생산을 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어떤 기능을 전달하는 게 이제 주요 목적이었다고 하면, 이제 1990년대부터 시작을 하면 사람들이 다양한 니즈들이 생기기 시작을 했죠. 단순히 자동차만 필요한 게 아니라 자동차도 다양한 색깔들이 원해지고, 소형 자동차부터 시작을 해서 물류용 자동차 혹은 가족을 위한 자동차 이런 식으로 제품 분화들이 시작한 게 이제 1990년대부터라고 우리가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기존에 어떻게 하면 생산을 빠르게 할 것인가 이런 관점에서 어떻게 많은 기능과 많은 다품종이라고 하죠. 다품종의 제품을 만들어 줄 것인가, 이게 주가 됐다면 2000년대 이후부터는 우리가 기본적으로 어떤 기능을 가지고 제품을 한다기보다 브랜드에 대한 관심도 높아지고 브랜드에 우리가 의미를 부여하기 시작을 하죠. 단순히 컴퓨터가 빠르다 어떤 기능을 준다라기보다는 애플이 만든 컴퓨터는 예술을 하는 사람들이 많이 사용한다든가 리눅스가 주는 가치가 있고 이런 식으로 어떤 기술에 대해서 기능 자체에 관심을 가지는 게 아니라 어떤 의미를 부여하기 시작한 이제 소비자의 니즈들이 많이 이제 시작이 됐고요. 그런 관점에서 여러 2000년대 이후부터는 많은 제품들이 내가 무슨 기능을 가지고 있어요 라고 기능 중심의 홍보보다는 어떤 meaning을 줄 수 있는 그런 감성을 자극할 수 있는 그런 제품들도 많이 생산하게 되고, 자기들 회사의 가치 자체도 예전에 뭐 식스 시그마 해가지고 불량률 제로 어떻게 하면 뭐 빠르게 생산할까, 이거가 자기들의 기업 가치였다면 지금은 기업 가치조차도 뭔가 감성적인 용어로 가치, value에 대해서도 많이 그 사람들이 논의를 하고 있습니다. 페라리 같은 경우에도 여기 보시면 셀링 드림이라고 했는데 지금도 이런 슬로건을 가지고 회사가 운영되고 있어요. 어떤 내가 뭐 1년에 5가지 라인에 생산을 하겠다 뭐 이런 게 목표가 아니라 우리는 자동차에 대해서 자동차 관련된 그 드림을 파는 게 우리 회사의 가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홍보를 할 때도 뭐 이런 엔진의 파워라든가 속도라든가 뭐 연비라든가 이런 걸로 홍보하는 게 아니죠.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사람들의 감성을 좀 자극할 수 있는 그런 문구와 그런 디자인과 그런 컨셉으로 홍보를 하고 판매를 하고 있어요. 파텍 필립 같은 경우에도 우리 지난번 예로 한번 들었었는데 meaning change에서 가장 중요한 예로 이제 시계 예로 들었었죠. 단순히 시계가 시계를 보기 위한 도구로서 시간을 체크하기 위한 도구적인 개념도 아니고 우리 스와치 시계처럼 뭐 패션 관점에서 패셔너블한 디자인도 아니고 파텍 필립은 완전히 다른 meaning으로 사람들 좀 자극했는데요. 이거 자체가 시계를 보는 것도 아니고 패션도 아니고 이제 어떤 세대적으로 세대 간에 물려줄 수 있는 유산이다, 이런 식으로 컨셉을 잡으면서 굉장히 고가의 시계를 판매를 하고 있고요. 이런 것들이 다 meaning 관련된 것 같아요. 의미적인 전달을 이제 중심적으로 하면서 사람들에게 어떤 가치, 어떤 감성을 전달할 것인가가 회사에서 제품을 통해 가지고 부여하고자 하는 그런 중요한 의미라, 가치라고 볼 수 있습니다. 레이 같은 경우에 1세대 나왔을 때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처음에 레이가 나왔을 때 한양대에 굉장히 레이가 많이 돌아다녔어요. 1세대 레이가. 근데 되게 재밌는 거는 대부분의 운전자들이 제가 봤을 때, 제가 레이를 봤을 때는 100% 운전자가 남자였어요. 처음에는 여자들이 많이 탈 것 같은 좀 귀여운 차? 뭐 이런 컨셉으로 우리가 봤을 때는 생각을 했겠지만 대부분의 한양대에 돌아다니는 것은 대부분 운전자들이 남학생들이더라고요. 젊은 남학생들이 많이 타고 다녔어요. 기능적으로 봤을 때는 뭔가 공간이 되게 넓고 뭐 그런 가치를 가지고 있고 귀엽고 뭐 이런 컨셉이지만 우리가 이제 마케팅적으로 분석을 했을 때는 여자친구들이 좋아할 만한 차, 귀여운 차, 뭔가 트렌디해 보이는 차, 모닝보다는 뭔가 감각 있어 보이는 느낌이 있잖아요. 모닝보다는 레이가 감각 있어 보이고 여자친구들이 좋아하고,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남학생들이 굉장히 이 차를 선호를 해서 많이 타고 다녔죠. 그게 1세대 때 레이고요. 최근에 레이는 어때요?
안 팔리진 않아요. 팔리긴 하는데 대상이 조금 바뀌었어요. 이거 자체가 공간이 굉장히 넓다 보니까 넓고 뭔가 그 차체에서 홍보할 수 있는 그런 면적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배달용 차라든가 배달용 차들이 이제 차체 광고들을 뿌려가지고 실제 사용하는 경우도 많이 있고요. 근데 1세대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기능보다는 얘가 줄 수 있는 가치, 귀여운 것, 그 귀여운 걸 좋아하는 사람이 누굴까 이런 쪽으로 광고도 많이 했고 광고할 때도 뭐 가족, 연인 중심으로 광고를 많이 했었어요. 이런 것들이 이 차가 주는 기능보다는 감정, 뭐 감성, 의미적인 전달을 주로 했던 그런 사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외에도 이제 대부분의 제품들이 시각적인 자극을 중심으로 하고 있어요. 대부분이. 근데 시각적인 자극 외에도 다양한 오감을 자극하는 그런 감성을 시도하는 경우들이 있는데요. 2000년대, 2005년, 6년도만 해도, 아니다, 2003, 4년 정도 되겠네요. 후아유라는 지금은 많이 안 팔리죠. 안타까운데 2003, 4년만 해도 굉장히 성행했던 이제 브랜드고요. 그래서 종로에도 굉장히 큰 가게가 있었고 예전에 지오다노 그 자리에 아마 후아유가 있었던 걸로 전 기억을 해요. 후아유라는 그 메이커 브랜드가 국내에 들어오면서 사람들이 제일 신기하게 여겼던 게 혹시 기억나세요? 오렌지 컨셉이에요. 딱 들어가면 오렌지가 가득 쌓여 있고요. 그리고 오렌지 향이 들어간 순간부터 나게 되고 우리 쇼핑하는 내내 오렌지 그런 상큼한 향이 계속 나오는 컨셉으로 이제 상점을 디자인했고, 제품도 마찬가지로 뭔가 캘리포니아 느낌의 그런 브랜드 옷들을 판매를 했고, 여러분 보시다시피 브랜드 아이덴티티 로고 같은 것도 오렌지로 이제 청량감을 주는 방식으로 디자인했었죠. 이런 것들도 뭔가 제품 자체의 기능보다는 후각적인 부분들 플러스 시각적인 부분들을 자극해서 사람들을 이제 끌어모으기 위한 그런 부분들이었고요. 이 자동차는 캐딜락 자동차인데, 캐딜락 같은 경우에는 아예 사람들이 차를 탈 때 항상 새 차 같은 느낌을 갖고 싶은 그런 욕구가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자극해서 뭔가 후각적으로 그 자동차의 가죽의 냄새를 오랜 동안 지속할 수 있는 그런 material을 써서 실제 그 의자 제작을 하는 경우도 있었고요. 그리고 실제 우리가 도널드 노만 같은 경우에도 처음에 인간 중심 디자인이라는 거를 개념적으로 제일 먼저 말한 그런 학자라고 얘기를 했죠. 인간 중심 디자인을 하면서 사람들이 편리한 디자인, 사람들이 사용할 수 있게끔 만들어야 된다가 그 사람의 가장 중심적인 철학이었다면, 그때 이후로 이제 Emotional Design이라는 책을 쓰면서 이런 말을 하죠. 그러니까 내가 시킨 대로 내가 만든 그 heuristic 원칙대로 디자인하면 정말 안 예쁠 거라고 그런 말을 한번 해요. 그러니까 아무리 사용하기 편리한 게 내가 생각했던 원칙이지만 사람들이 예쁘지 않아서 만족하지 않고 의미를 부여하지 않으면 그거는 이제 디자인으로서 가치가 부족하다는 거죠. 그래서 이 사람이 되게 대단한 이유 중에 하나가 제가 얘기했던 것처럼 자기가 말했던 원칙들에 대해서 counter example들을 찾아내면 거기에 대해서 정말 오픈된 debate를 하는 그런 분이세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사용하기 편리한 여러 가지 10가지 원칙, 뭐 simplicity 막 이런 개념들을 1990년대 후반부터 얘기를 했던 분이지만 2000년대에 들어오면서 이것도 베스트셀러였어요. Emotional Design이라는 책을 가지고 쓰면서 사람들에게 그래도 예쁜 게 굉장히 중요하다. 사용성도 중요하지만 그건 basic이고 결국 사람들이 오랫동안 그 제품의 가치를 느끼려면 emotional한 부분, 감성적인 부분에 대해서도 반드시 중요한 부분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 기술의 패러다임에 따라서 사람들의 요구도 바뀌게 되고 사람들의 요구가 바뀌니까 우리가 연구하는 방향도 많은 변화가 있었습니다. 첫 번째로 생산 단계 좀 요약을 하자면 이제 1980년대까지 생산 위주의 단계에서는 당연히 소비자의 니즈라는 게 명확하지 않아요. 어떤 기술이 나올지도 사실 잘 모르는 상황이고 그렇기 때문에 자동차라는 디자인이 있다면 빠르게 움직이면 좋을 것 같고 최대한 돈이 조금 나갔으면 좋겠고 그 말은 연비가 좋아야 된다는 얘기죠. 이런 식으로 굉장히 단순하고 획일적인 그런 니즈를 가지고 있었다면 그때 구매 결정 요인도 당연히 가격 좀 쌌으면 좋잖아요. 신기술은 보통 비쌌기 때문에 최대한 신기술을 처음에 수용하기 위해서 좀 가격이 쌌으면 좋겠다. 뭐 그런 부분들. 그래서 기업 같은 경우에도 어떻게 하면 가격을 낮출 것인가, 생산 단계의 최적화들, 우리 그런 것을 SCM 같은 것들, 이런 것들이 1980년대부터 시작된 이런 학문들이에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기업도 대응을 하고 연구팀도 구성을 하고 그랬다면 이제 1990년대로 가면서 이제 여러 가지 제품의 다양성이라든가 혹은 신제품도 굉장히 빠르게 나오기 시작을 했고 기술이 발전하니까 그런 관점에서 사람들이 이제 실제 얘가 자동차가 단순히 달리는 기능이 아니라 그 안에서 어떤 entertaining을 할 수 있는 기술이라든가 혹은 그 자동차 같은 경우에도 탑승을 했을 때 우리가 기본적으로 생각하는 뭐 첫 번째 우리 액션은 안전띠를 매는 거잖아요. 안전띠를 맬 수 있다 없다가 구매 요인이 되는 게 아니라 뭐 벤츠 같은 경우에는 딱 탑승을 하고 안전띠를 매면 내 체형에 맞춰가지고 한 번 더 우리가 조정을 해줘요, 자동으로. 이런 부분들이 부가적인 기능이지만 사실 굉장히 안전하다, 나를 알고 있다라고 생각하는 그런 매력적인 기능이 될 수도 있겠죠. 안전띠 하나 매더라도 좀 더 고기능에 나에게 맞춰진 그런 기능들에 대해서 관심도 많아지고요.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많은 기업들이 어떻게 하면 기술을 좀 더 고도화할 것인가, 어떻게 하면 ICT 같은 것들을 자동차에 잘 적용을 할 것인가, 이런 부분에 굉장히 관심이 많이 있었고요. 2000년대 이후부터는 우리 얘기했던 것처럼 이제 감성이란 부분들이 소비자들이 요구하는 그런 부분들로 되고, 단순히 같은 핸드폰이라도 뭔가 차별화되는 요소들이 없을까, 근데 기능에서 차별화가 없으면 디자인적으로 차별화되면 어떨까. 그래서 한참 2000년대 때 많이 나왔던 게 초콜릿폰부터 시작을 해서 뭔가 개성 있는 핸드폰들 많이 나왔고요. 자동차 부분에서도 그렇고요. 그러니까 뭔가 개성과 차별화를 줄 수 있는 나만의 것들을 찾다 보니까 단순 기능보다도 감성적인 부분들이 굉장히 강조돼서 사람들이 니즈도 많이 커졌고, 그러다 보니까 브랜딩이라든가 디자인이라든가 이런 부분에서도 굉장히 구매할 때 가중치가 많이 들어가는 그런 요소로 나오게 되고, 당연히 소비자들이 원하니까 관련돼서 기업들도 그런 연구를 굉장히 많이 하고 있고요. 이런 식으로 우리가 시대가 바뀜에 따라서 사실 소비자가 선택하는 구매 결정 요인이 바뀜에 따라서 또 기술도 바뀌고, 기술에서 이제 R&D를 하시는 사람들도 단순히 사용하기 편리한 게 아니라 뭔가 감성을 자극할 수 있고 오랫동안 지속할 수 있는 그런 매력에 대해서 고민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제품뿐만 아니라 사실 최근에 나오는 다양한 서비스들을 통해 가지고도 어떻게 하면 좀 더 사람들의 감성을 자극할 수 있을까, 이런 연구들이 많이 나오는데요. 제가 최근에 나온 동영상 하나를 보여줄게요. 사실 그 네슬레, 그러니까 네슬레 기업에서 하는 네스카페인데, 그 frozen, 그러니까 인스턴트 커피라고 하잖아요. 우리가 쉽게 타먹는 커피는, 그러니까 처음에 그런 기술을 시장에 내온 사람들은 맥심 쪽이었어요. 처음엔 맥심에서 우리 간편하게 즐길 수 있는 그런 커피 이 스틱을 만들기 위해서 굉장히 기술적인 투자도 많이 해서 처음에 시장을 냈는데, 사실은 맥심보다도 전 세계적으로 가장 시장 점유율이 높은 거는 네스카페예요. 처음에 내가 그 시장에 조기 진입은 하진 않았지만 네스카페 같은 경우에는 워낙 사이즈도 크고요. 네슬레 그룹이 굉장히 크잖아요. 요플레도 만들고 여러분이 아시는 것들 다 네슬레 그 그룹 중에 하나인데, 맥심이 처음에 시장에 나와서 기능적인 부분들 강조했지만 네슬레는 금방 그런 기술적인 걸 따라잡아가지고 굉장히 다양한 품종들을 많이 만들었던 게 이제 1990년대고, 그다음에 여기서 보다시피 단순히 그냥 커피의 품질이라던가 아니면 가격 경쟁을 하는 게 아니라 이런 커피를 판매하는 어떤 다양한 채널 중에서 감성들을 자극할 수 있는 것들을 굉장히 초기에 많이 시도를 하는 편이에요. 맥심보다는. 그렇기 때문에 그 네슬레 자체도 맥심을 금방 따라잡고 시장 점유율도 굉장히 높고 사람들이 생각하는 그 커피에 대한 이미지도 다르고요.
그리고 커피 자체가 굉장히 오감을 자극하는 그런 제품이잖아요. 향도 있고 맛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감성적인 부분을 굉장히 많이 투자를 해서 이러한 서비스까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좋은 아이디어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소비자에 대한 가치 변화라는 얘기를 계속 하고 있는데 예전에는 뭐 제품 하나만 생각을 하고 제품을 생산하는 방법, 제품이 주는 기능, 제품이 주는 meaning. 근데 지금은 서비스까지 다 포함을 하다 보니까 굉장히 많은 그런 우리가 많은 요소들을 가지고 선택을 할 때 우리가 고려를 해야 돼요. 기존에는 왼쪽 부분이에요. 기능만 생각을 하면 우리가 이성적으로 봤을 때 얼마나 내가 뭐 500g짜리 과자를 사는데 1g당 얼마일까 뭐 이렇게 보잖아요. 과자도 똑같은 과자들 같은 경우에. 근데 그런 기능적인 경제성이라든가 얼마나 많은 기능들을 가지고 있는지 혹은 뭐 얼마나 배터리 효율이 좋은 건지 그리고 안전성 이런 부분들이 기본의 제품, 기능 중심의 제품에서는 판단 기준이 됐을 텐데 지금은 여러분 잘 알다시피 어떤 감성적인 판단들, 브랜드에 대한 가치, 내가 가지고 있는 그런 판단 기준들, 내가 좋아하는 취향들도 있죠. 그런 취향들도 만족시켜줘야 되고 남들과 좀 다른 제품들을 가지고 싶어하고 기호적인 가치들 이런 식으로 단순히 경제성 관점에서 제품을 선택하는 게 아니라 굉장히 감성적인 판단 기준들이 이제 우리 제품을 선택할 때 중요하게 되고 그래서 서비스나 마케팅을 통해 가지고 이런 감성을 자극할 수 있는 그런 접근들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마케팅 쪽에서 브랜딩하는 사람들도 예전에는 트러스트 마크라고 해가지고 최대한 어떤 신뢰도를 주는 방법, 그래서 전문가들이 어떤 인터뷰를 해가지고 제품에 대해서 홍보를 한다든가, 그리고 우리는 뭐 KS 마크를 획득했습니다. 우리 안정성을 보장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기능에 대한 어떤 신뢰성을 기반으로 브랜딩도 하고 마케팅도 했다면 최근에는 이제 러브 마크라고 해요. 그래서 뭔가 감각적으로 커피의 기능, 커피의 효능 이런 걸 보여준 게 아니라 뭔가 사람들 간의 conversation을 높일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그런 서비스입니다. 이런 부분들을 중심으로 하는 그런 마케팅 전략들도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러브 마크나 트러스트 마크는 브랜딩 쪽에서 많이 쓰는 용어고요. 그래서 감성과 이성이 예전에는 이성적으로 어떤 제품을 빨리 만들고 기능이 세 개니 네 개니 이런 거가 정말 판단의 기준이 됐었고, 그런 관점에서 이제 아이폰 같은 경우에도 아이폰과 삼성이 처음 접근이 달랐던 게 아이폰은 기능 그 기본적으로 그 어떤 제품의 브랜딩을 할 때 우리나라처럼 뭐 초콜릿폰, 뭐 보르도 TV 이런 식으로 하지 않고 사실은 기능, 그러니까 아이폰 3, 뭐 아이폰 4, 아이폰 5, 6 뭐 이런 식으로 사실 어느 정도 그 브랜딩에 대한 가치들이 있기 때문에 그냥 단계별로만 해도 사람들이 믿고 사용할 수 있었다면, 우리는 그런 게 안 되니까 어떤 식으로든 뭐 자극하기 위한 그런 요소들을 굉장히 많이 썼었어요. 그 브랜딩 할 때 뭐 연예인 이름 붙여가지고 여러 가지 폰도 만들고요. 그래서 감성과 이성 관계에서 사실은 감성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 알고 그렇기 때문에 많은 투자도 하고 있고요. 특히 이성적인 부분에서는 우리 여러분 decision making 하는 그런 수업 들어보시면 기본적으로 이성적인 판단을 한다는 거는 내가 머리로 좀 생각을 해야 되는 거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내가 이걸 삼성폰을 구매할까, 뭐 아이폰을 구매할까, 혹은 다른 요소들을 구매할 때 이게 가격 대비, 뭐 배터리 성능 대비 이런 식으로 분석적으로 하게 되는데, 내가 감성적인 소비를 한다. 그 소비자들이 감성에 더 중심적으로 한단 말은 뭔가 굉장히 빠르게 아, 나는 애플이 좋아라는 사람이 있을 거고 나는 삼성이 좋아라는 사람들이 있을 거고, 이런 사람들의 성향에 따라 가지고 굉장히 빠르게 decision을 내릴 수 있는 그런 요소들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좀 더 빠르게 충동적으로 그 의사결정을 할 수 있다면 그게 사실은 기업의 입장에서는 기능 선전보다는 감성을 먼저 선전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기능적인 부분들, 편리함이나 이런 것들을 강조해야겠죠. 그래서 두 가지가 굉장히 상충되면서도 이제 사실 감성에 대해서는 더 투자가 필요한 그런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더 어려운 부분들, 실제 분석을 하는 거에 대해서 이제 후반부에 계속 얘기를 할 텐데, 이성적으로 봤을 때 기능이 가지고 있는 유용성들, 어떤 정보를 전달하는 것인지 설득을 하는 것인지 그런 유용성들, 그리고 사용성들, 이런 것들은 좀 정량화된 그런 요소를 가지고 평가할 수 있다고 우리가 얘기를 하는데요. 감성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감성에 영향을 미친 요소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내가 좋아하는 스타가 쓰는 브랜드라던가, 혹은 내가 과거에 했던 여러 가지 경험들이라든가 그런 것들, 그러니까 우리가 딱 제어할 수 없는 그런 방향성들을 가지고 있어서 굉장히 어려운 부분도 있고, 그리고 감성이라는 것은 우리가 절대적인 판단 기준이 있다기보다는 좀 절대적인 상대적인 부분들이 굉장히 커요. 예를 들어서 유용성이나 뭐 기능성, 사용성 같은 경우에는 버튼이 몇 개인지 혹은 단계가 몇 개인지 굉장히 절대적으로 우리가 판단하고 모든 사람들이 동의하는 그런 요소들이라면, 감성 같은 경우에는 내가 버튼을 4개 누르더라도 더 즐겁게 누를 수 있는 햅틱 버튼들이 있을 수도 있는 거고, 버튼은 3개이지만 기존의 뭐 버튼들 있죠. 그런 버튼이라면 더 매력적이지 않다고 느낄 거예요. 그런 식으로 내가 과거에 사용했던 경험들이라든가 내가 선호하는 거에 따라서 혹은 문화적으로도 굉장히 다른 이질적인 부분들이 있는 그런 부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